왼팔을 뻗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건데요. 앞으로 뻗어주신 상태에서 그립을 잡아주는 겁니다. 왼팔의 움직임을 배우고 나면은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아무래도 이제 골프를 치시다 보면 폼생폼사잖아요. 이제 이 폼이 이뻐야지만 또 골프까지 잘 칠 수 있고, 폼이 엉뚱한데 공을 잘 치면 에이, 저분들은 오늘만 잘 맞겠지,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오늘 그래서 제가 이 부분도 세 가지 정도 가지고 왔는데요. 일단은 우리가 백스윙을 했을 때 오른팔의 모양이 어떻게 되어 있어야지만 다운스윙 때 팔이 shallowing하게 떨어지면서 인사이드로 떨어질지 오늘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많은 아마추어 분들께서 백스윙이라는 동작을 했을 때 이렇게 백스윙을 했을 때 겨드랑이가 많이 붙어 있으면서 오른쪽 어깨가 막히고 이렇게 막히는 동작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막히다 보니까 아마 골퍼분들 입장에서는 왼쪽 어깨를 더 넣어야지, 더 넣어야지 하다 보니까 클럽이 자연스럽게 더 뒤로 가게 되면서 앞으로 엎어치는 패턴을 가질 수가 있는데요. 오른팔을 쉽게 잘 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백스윙을 했을 때 원래 정확한 자세는 이런 자세지만 우리가 백스윙을 했을 때는 골퍼분들은 이런 동작을 많이 하게 됩니다. 울러매는 동작. 여기에 맞는 드릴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드라이브 커버를 들고 왔는데요. 이 드라이브 커버를 가지고 앞으로 만약에 던진다고 생각을 했을 때 백스윙을 해서 많은 골퍼분들처럼 울러매게 되면 이 헤드 커버를 던져도 앞에 떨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백스윙을 들었을 때 멀리 던지기 위해서는 팔이 겨드랑이가 떨어져 있어야지만 이 헤드 커버를 던져도 힘이 쓰기 좋은 포지션으로 갖다 놓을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께서 이 겨드랑이의 힘을 많이 뺀다는 생각은 안 하고 손의 힘을 많이 뺀다든지 팔의 힘만 많이 빼려고 하다 보니까 백스윙을 했을 때 클럽이 흔들린다든지 그립이 떨어진다든지 힘을 빼다 보니까 그립은 잡은 상태에서 겨드랑이의 힘을 빼야지만 클럽을 인사이드로 내리면서 공을 칠 수가 있는데요. 백스윙을 했을 때 쭉 백스윙을 하게 되면 겨드랑이가 떨어져야 돼요. 이 팔을 우리가 3.1절 만세 하듯이 이 겨드랑이를 뗄 줄 알아야지만 팔을 잘 사용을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떨어졌죠. 붙여진 게 아니라 덜어줘야지만 헤드 커버를 많이 던질 수 있는 포지션으로 가져다 놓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럼 제가 한번 안 좋은 예와 좋은 예를 한번 두 가지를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스윙을 할 때 오른팔이 몸에 붙어 있게 되면 어떤 동작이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되니까 몸이 막혀서 코일링이 제대로 되지 않고 자세가 엉뚱하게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럼 제가 이번에는 오른팔을 편안하게 파워 포지션으로 갖다 놓고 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볼을 치기 전에 한번 모션을 취해서 팔의 포지션이 나는 정확하게 하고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면서, 확실히 이 겨드랑이가 떨어져야지 힘이 편안하게 쓰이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손목에 대한 포지션인데요. 이 손목, 상당히 이제 골퍼분들께서 손의 모양이 어떤지, 요즘에 supination, underation 이런 부분의 용어가 상당히 많이 있지만 어떻게 하면 이 손동작이 정확하고 쉽게 아마추어 분들이 눈높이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지 한번 제가 한번 드릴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백스윙을 했을 때 당연히 이런 이 손에 대한 포지션이 정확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뭐 그립도 중요하고 어드레스 때 그립을 잡는 포지션, 어드레스를 했을 때 팔에 대한 모양 당연히 중요합니다. 이런 부분이 중요하지만 백스윙을 했을 때 손의 포지션이 어떻게 하면 편안하게 쉽게 잘 들려 있느냐, 손이 이렇게 꺾여 있으면은 당연히 안 맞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마찬가지 너무 많이 보잉 동작이 너무 심하게 돼도 클럽 페이스가 닫혀 있기 때문에 내려오게 되면은 허리가 회전을 많이 해야지만 볼이 맞아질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손에 대한 포지션을 잘 할 수 있는 방법 드릴이 하나 있습니다. 손을 앞으로 내민 상태에서 그립을 잡아주는 겁니다. 잡아주고 여기서 오른쪽으로 살짝 기울여 볼게요. 기울이고 나서 이렇게 기울이면 자연스럽게 클럽 페이스가 하늘을 바라보게 될 것이고 장갑이 마찬가지 하늘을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힘을 줘야 되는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왼손 새끼손가락, 소지, 중지, 검지 이 네 손가락에 힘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힘을 단단하게 주고 계셔야 돼요. 자, 한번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뒤쪽 3시 방향 쪽으로 한번 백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손의 포지션이 만들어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으실 겁니다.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손을 눈높이에서 그립을 세팅을 한 후에 여기서 오른쪽으로 골프채를 누입니다. 누이고 하늘로 바라본 걸 체크를 한 상태에서 새끼손가락, 약지, 중지, 검지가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낀 상태에서 뒤쪽 3시 방향 쪽으로 몸을 회전을 시켜보는 거예요. 이렇게 회전을 시켜보면 자연스럽게 손의 포지션이 완성된 것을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요거만 하루에 10개 또는 15개씩 3세트를 꼭 반복을 하시면서 연습 스윙을 한번 해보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나의 백스윙 포지션을 찾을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 제가 좋은 예와 안 좋은 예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골퍼분들께서 takeaway를 할 때 이 백스윙을 할 때 손목의 움직임이 많다 보니까 클럽 페이스가 약간 뒤로 가면서 페이스가 약간 열린 것을 또 알 수 있고요. 여기서 올라가게 되니까 손목이 많이 꺾여 있네요. 이렇게 꺾여 있다 보면 당연히 엎어치는 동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안 좋은 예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확실히 클럽 헤드가 뒤로 가니까 엎어치는 동작이 나오는데요. 한번 이번에는 좋은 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볼을 치시기 전에 손을 앞으로 들은 상태에서 클럽 누이고 3시 방향으로 이렇게 이 부분을 한 두 번 정도 반복을 하고 나의 몸을 인지한 상태에서 한번 쳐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이런 느낌으로. 예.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팔의 부분이 힘이 빠지면서 나의 손의 모양, 정확한 손의 포지션을 찾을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되면 나만의 백스윙과 오른팔의 움직임, 손목까지 잡을 수가 있으실 겁니다. 세 번째는 왼팔을 뻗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건데요. 많은 골퍼분들이 백스윙 할 때 내가 왼팔이 뻗어지지 않다 보니까 왼팔을 뻗으려고 몸이 따라간다든지 아니면은 뻗으려니까 몸이 들려버리면서 백스윙까지 다 무너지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 왼팔의 중요성이 얼마만큼 중요하냐면 많은 골퍼분들이 알고 있지만은 이 백스윙을 했다가 곧장 갔다가 곧장 치면 이 가만히 있는 볼을 살려서 공을 칠 수 있다는 것을 누구든지 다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왼팔의 역할 때문에 몸이 들리기도 하고 over the top이 나오기도 하고 이런 현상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 오늘 저한테 이 왼팔의 움직임을 배우고 나면은 자연스럽게 곧장 갔다가 곧장 오는 이런 동작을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손을 마찬가지 앞으로 뻗어주신 상태에서 그립을 잡아주는 겁니다. 잡아주고 오른손을 왼손 밑에다가 받쳐주는 거예요. 여기서 왼손을 강하게 밑으로 내린 상태에서 오른손에 완전 지지를 두시고 팔꿈치 힘을 주는 겁니다. 여기 상태에서 처음에는 어드레스를 하지 않고 여기서 왼팔에만 힘을 주고 이렇게 쭉 몸 회전하는 느낌을 느껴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팔이 힘이 들어가면서 아, 내가 어떤 느낌으로 백스윙을 하니까 왼팔이 뻗어지는구나 이렇게 느껴주셔야 돼요. 처음에는. 그 상태에서 똑같이 어드레스를 하셔보시면 한 상태에서 그대로 조금 내려서 백스윙을 또 한번 해보시고, 또 요게 되시면 조금 더 내렸다가 백스윙을 해보시면 자연스럽게 손목의 움직임은 없어지면서 왼팔의 움직임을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게 돼야지만 우리가 백스윙을 가든 팔로우 스루를 하든 곧장 갔다가 곧장 내려오면 볼을 똑바로 칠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골퍼분들이 왼팔을 뻗으려고 하다 보니까 스웨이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모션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많이 뻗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몸이 많이 흔들리는 것을 알 수 있으십니다. 제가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드릴을 하면서 한번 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립을 앞에다가 잡아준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하고 여기서 하신 상태에서 백스윙을 그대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하고 여기서 오른손 그립을 잡아주시고 느낀 상태에서 여기서 빠르게 안 치셔도 괜찮으시니까 회전만 하면서 곧장 쳐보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이 부분은 거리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나의 모션을 잡기 위한 연습장에서 연습 방법이 오니까 확실하게 기준을 비거리는 제외해 두고 그 다음에 모션에 대한 부분만 목표를 두고 연습을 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마 이제 오늘 제가 이렇게 세 가지 정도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이런 방법 외에도 더 많은 방법이 있겠지만 다음에 혹시 기회가 된다면 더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재밌고 유익한 지식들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